완벽한 낚시의 시작은 여기서. 당신의 낚시를 혁신할 필수 아이템 리뷰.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완전 난리 난 PURELURE AMARO 스피닝 로드를 소개할게요. 제가 낚시를 즐기는데 이 낚시대가 진짜 대박인 점이 많아요. 먼저 고탄소 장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6에서 10파운드의 낚시력을 자랑하죠. 스피닝 로드라서 사용하기도 편리한데 그립감도 정말 좋더라고요. 게다가 telescopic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완벽해요. 후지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신뢰감을 주고 낚시를 할 때 필요한 모든 기능이 다 갖춰져 있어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낚시대 한번 써보셔야 해요. 진짜 왜 난리인지 알겠더라고요. 이 낚시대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데 아니 초경량으로 손쉬운 캐스팅이 가능한 낚시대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이 낚시대를 사용해보니 1에서 6파운드의 낚시력을 자랑하면서도 정말 가벼워서 하루 종일 들고 있어도 전혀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코르크 핸들이 너무 편안하게 잡혀서 미끄러질 걱정도 없고 후지 오 가이드 덕분에 라인이 부드럽게 흐르더라고요. telescopic 디자인으로 보관도 간편하고 다양한 어종을 위한 최적의 선택이에요. 진짜 이 낚시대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